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구 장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 장입니다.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참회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맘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홀로 영광 받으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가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할 텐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살아야 할 텐데, 하나님 우리의 삶이 정말 예배자로서 준비된 삶인지 돌아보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만 예배하는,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참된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느헤미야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칠백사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십삼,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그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오늘 본문 십이 장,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에는 어, 성벽 봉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 즉 예배를 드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를 필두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벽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완공되었음을 인정하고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땅히 바람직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해야 할 것이고 그것이 예배로 표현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돌을 옮기고 뭐 돌을 쌓고 하는 일들은 다 그 백성들이 본인들이 감당했을 것입니다. 그랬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 있다라는 어, 그들의 상징적인 행동이 바로 예배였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의 어려운 시기이지만 그 연말에 티비 프로그램들을 보면 뭐 연예대상, 가요대상 이런 것들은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것들을 보셨을 겁니다. 저는 그 시상식을 볼 때마다 연예인들의 수상 소감에 집중합니다. 누가 나와서 어, 수상 소감을 이야기할 때 먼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는 말을 할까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그들의 수상 소감을 보곤 합니다. 제가 뭐 조금 관심이 없던 배우나 가수, 혹은 제가 좀 별로라고 생각했던 배우나 가수라도 어, 나오자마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고 한다면 제 마음, 그 한마디 때문에 제 마음이 흔들리기도, 별로였던 사람이 좋아지기도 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연예인들이 상을 받으면서 왜 하나님께 감사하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고 할까요? 본인들이 열심히 노래도 하고 본인들이 열심히 연기도 해서 고생은 고생대로 해서 그렇게 상을 받는데 왜, 왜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할까요? 그들은 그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결코 본인들이 할 수 없었음을 인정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어, 하나님이 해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것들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많이, 많은 성도님들 경험하셨겠지만 내 머리로 분명히 할 수 있을 것 같은 일도 하게 되지 못할 때가 있고, 내 생각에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도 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만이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삶의 어려움도 우리 삶의 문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 사실을 믿는다면 더는 교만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인간의 머리에서 나오는 계략은 한계가 있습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어느 정도까지 가고 나면 더 이상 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다라는 겁니다. 일단 먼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라는 그런 고백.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님 나와 함께해 주십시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럴 때에 인간의 머리로는 도저히 풀릴 것 같지 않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은혜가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와 함께 했던 청년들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제 말씀 가운데, 제 설교, 설교 가운데 등장하는 이 청년들은 저에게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확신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해준 괜찮은 청년들입니다. 이 친구들 남학생, 여학생인데 이 친구들은 공무원, 아니, 그 임용고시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이 교회에서 그렇게 눈에 띄는 청년들이 아니었습니다. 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인싸, 아싸 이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인싸는 인사이드에 있는 친구들이고 아싸는 아웃사이더에 있는 친구들인데 이 친구들은 완전 아웃사이더에 있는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자훈련을 시작하려고 준비하던 중에 그냥 이 친구들에게 권유하고 싶었던 겁니다. 당연히 안 할 줄 알았지만 권유했습니다. 어, 고시생의 삶을 살아보신 분들은 혹시, 혹여 뭐 자녀분들이 고시를 준비했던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더 잘 아시겠지만 이 친구들의 삶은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노량진만 가봐도 밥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길거리에 서서 컵밥을 먹는 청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그들에게 수요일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의 시간을 내어달라는 것이 어쩌면 그들에게는 너무 가혹한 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어, 그들이 볼 때, 어, 제가 참 바보 같은 요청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몇 번의 권유 끝에 그 친구들이 함께 제자반을 하게 되었고, 그러게, <clears throat> 그렇게 저를 포함한 여섯 명은 사 개월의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울고 웃고 그 와중에 일박 이일 동안 뭐 그 졸업여행도 가고 그렇게 제자 훈련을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학기가 되었는데 리더와 부리더를 막 세워야 하는 그 시점에 저는 무모하게 그 친구들에게 가서 리더와 부리더를 하라고 이렇게 권유를 한 것입니다. 어, 그 친구들이 제자 훈련을 끝낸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멘 하면서 리더와 부리더를 맡게 되었죠. 그 전까지만 해도 절대 있을 수가 없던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어느덧 십이월 달이 되었고 그 친구들이 임용고시를 보게 되었죠. 한 명은 수학 임용고시, 한 명은 음악 임용고시를 보게 되었습니다. 어, 이미 그 친구들은 두 번, 세 번 이렇게 실패를 경험했던 청년들이었습니다. 걱정이 됐죠. 괜히 나 때문에 공부 못해서 이 친구들 혹시 또 떨어지면 어떡하나. 그리고, 그리고 전화가 한 통 왔습니다. 아, 저 합격했습니다. 라는 전화가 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또 전화가 왔습니다. 저 합격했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친구가 하는 내용이, 전화의 내용이 너무나 짠 듯이 동일합니다. 그들의 말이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이런, 어, 솔직한 고백이었습니다. 저 진짜 제자훈련하기 싫었거든요. 근데 리더까지 하라고 했을 때는 교회 떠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떨어져도, 뭐 시험 떨어져도 후회 없다는 마음으로 감당하기로 했고 남는 시간에 더 열심히 공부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신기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런 뭐 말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다라고 저에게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들이 저에게 감사하다고 이야기합니다. 행복한 제자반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리더, 리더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아, 이 친구들이 아는구나. 하나님이 해주셨다라는 사실을 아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경험한 이 친구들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지고 단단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도 확신해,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이 해주지 않으셨으면 안 되는 일이었구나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언제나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주님의 자녀가 다 되어야 할 줄 압니다. 그렇게 우리의 모든 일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어, 감사가 차고 넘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 같은 마음이었을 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던 성벽을 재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의 자세에 주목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십이 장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십이 장 삼십 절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아멘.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정결하게 했습니다. 몸을 정결하게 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히 이들은 어, 속죄제를 드리고 목욕재계를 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정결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준비를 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에게 정결은 필수 항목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을 깨끗게 하는 것도 정결이, 정결이고, 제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계속적으로 하는 말씀, 일찍 자는 것, 토요일에 일찍 자는 것도 정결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일찍 일어나는 것도 정결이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부분이 다 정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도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회개 없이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예배를 올려드릴 수 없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드려도 진정함으로 회개함이 없다면, 정결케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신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에서 느헤미야는 감사 찬송하는 사람을 두 편으로 나눕니다. 십이 장에서 두 편으로 나눠서 한 무리는 성벽의 오른쪽으로 걸어가게 하고 한 무리는 성벽의 왼쪽으로 이렇게 걸어가게 합니다. 이들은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그렇게 성벽을 자꾸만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느헤미야가 그렇게 했습니까? 이제는 성벽이 다 건축되어졌기 때문에 이 두 무리는 결국 가다가 보면 한 지점에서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이 성벽을 걷게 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라는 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이제 성벽이 완벽해진 것을 저들이 느낄 수가 있을 것이고, 저들이 한 지점에서 서로 만날 때 그 기쁨, 그 감사는 시너지 효과로 말미암아 극대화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사십삼 절입니다. 이날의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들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아멘.
이들의 예배가 참된 예배였다라는 사실이 이 사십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셨다는 겁니다. 즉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거죠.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우리 예배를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 예배를 하실 때의 모습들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얼마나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몸도 마음도 잘 준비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예배를 드리고 있냐라는 겁니다. 그리고 코로나 상황 속에서 모두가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예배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더욱 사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올인했던 것처럼 성전을 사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예배도 분명히 감사로 드릴 수 있습니다. 꼭 이곳에 나와야만이 예배냐라고 어, 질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아닙니다. 어디서든 우리는 삶의 예배자로 살아야 하고 어디서든 하나님을 올려, 높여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 내 몸이 조금 편해진다는 것을 느끼실 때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할 수만 있다면 성전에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일들을 꿈꾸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물론 정부의 방역 지침은 잘 지켜야 합니다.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위생을 위해서 우리가 잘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준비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준비된 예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준비되어서 예배의 자리로 나오게 되면 이 성전에서의 그 시너지는 말로 다 할 수 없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성벽을 돌다가 오른쪽 왼쪽으로 돌다가 한 지점에서 만난 것처럼 우리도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하게 된다면 만나는 것 자체가 기쁨이고 감사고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 드릴 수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런 우리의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된 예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영적 행위입니다. 그 순수함이 변질되지 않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선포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만 예배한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참된 예배자, 그 예배자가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말씀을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준비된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이면 기쁨이 되고 드리면 넘치, 드리면 감사가 넘치는 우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꼭 기도하실 때 예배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일에 집중하게 하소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성도님들 지켜달라고, 우리 가족을 지켜달라고, 나를 지켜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형편을 하나님께서 돌봐주심으로 말미암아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주님 앞에 다 내어놓고, 주님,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인정하며 고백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